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소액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릴 대한민국 넘버원 투자 파트너 이지환 대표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장중 1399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심리적 지지선인 1400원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당장 미국의 FOMC 금리 인상 발표가 다음 주 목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0.75%포인트 상승이 지배적인 가운데 1%포인트 상승의 의견도 나오고 있어 힘든 장이 연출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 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주식을 시작한 지도 19년이 지났습니다. 실전 투자대회에서도 다수 우승을 했는데요. 제가 우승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이런 하락장에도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수익을 냈는데요. 3일 기업공사가 유승민 관련주로서 511억의 신규 사업 수주 소식과 함께 이처럼 장중 16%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시초가 보시면은 4,290원인 거를 볼 수 있는데요. 계좌 보시면은 평균가 4,290원으로 이처럼 시초가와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이렇게 당일시장 주도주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오전 8시 51분에 이처럼 시초가 매매 기법과 함께 공략 종목 함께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런 단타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 010-7735-8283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은요, 매일 오전 8시 50분부터 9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은 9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처럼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9시에 체결이 되자마자 5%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고 편하게 본업하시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계좌 열어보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런 방식인데요. 제가 단발성으로 좀 보내드릴 건 아니고 좀 꾸준하게 보내드릴 거예요. 9월 16일 3일 기업공사 6% 수익을 내드렸죠. 자, 9월 15일 같은 경우는 S에너지로 9% 넘는 수익 내드렸고요. 9월 14일에는 유라테크 6% 넘는 수익, 13일에는 HLB제약 7% 넘는 수익, 8일에는 조광페인트 17% 넘는 수익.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매일 당일 시장 주도주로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5% 수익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루에 5%면은 한 달 기준으로 평일 24일이 있죠. 그러면 한 달이면은 100% 넘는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단 한 달 만에 두 배인 2천만 원이 되는 이런 방식이니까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영상을 좀 시간이 지나서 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뭐 일주일에서 2주 혹은 한 달까지도 상관없어요. 이처럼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전에 보냈는데 이런 문자 못 받아보신 분 계실 거예요. 제가 좀 바쁘거나 신청 건수가 많아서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 번거로우시겠지만 단타라고 다시 한번 좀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냈는데 재참여 가능한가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계신데 재참여 가능하십니다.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9시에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100% 이상 수익을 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 저는 금양이라는 종목으로 지금 현재 161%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9월 무료입니다. 무료 종목 이벤트로 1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지금 현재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나도 이런 100% 이상 수익이 날 종목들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7735-8283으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양 후속 종목 161%에 이을 후속 종목 들어가는 거니까요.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지금 현재 금양 후속 종목 들어가니까 금양 종목 받아보셨다라고 하셔도 문자 1이라고 보내주셔야지만 재참여 가능하십니다. 다시 한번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소액주주 여러분들의 계좌는 제가 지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한국정보통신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페이 관련주로서 굉장히 강력한 상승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이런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금일도 26%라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8% 정도 하락한 18%로 종가 마무리를 해줬지만 어느 정도 좀 지지가 나와줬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먼저 체크를 하자면은 이 개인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좀 유입이 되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은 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을 의미를 하냐면요. 주가를 상승을 시키는 주체는 개인이다라는 겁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아니다. 그렇다는 거겠죠. 그렇다라는 거는 이 개인, 이 즉 세력이 주가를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굉장히 큰 자본력, 자금이 있지만 이 한국정보통신을 주가를 움직이는 즉 세력은 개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외국인이나 기관이 매도하는 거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시간의 가격 우리가 좀 체크를 안 해볼 수 없겠죠. 시간의 가격 보시면은 0.94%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금일 좀 8% 정도 좀 눌려줬다 보니까 이에 대한 좀 회피 물량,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수익을 챙겨갔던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락장에서도 일단은 상승이 좀 나와준 부분, 이렇게 시간의 가격에서 크게 빠지지 않은 부분은 내일장에서 어느 정도 갭하락을 띠고 상승이 나와줄 확률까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점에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잘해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우리가 매도를 잘해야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겠죠. 그래서 매도를 잘하고 눌림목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또다시 수익을 내는 이러한 좀 전략을 취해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되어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제가 주봉 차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 지금 월봉 차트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먼저 주봉 차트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러한 자리를 지금 몇 년 만이죠? 지금 1년, 2년, 3년, 4년 만에 이런 고점에 도달을 한 겁니다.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이 고점이 4년 후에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만큼 여러분들 굉장히 조심스럽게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즉 상승이 나오면은 쭉쭉 나오나요? 아니죠. 눌림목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상승이 나오면 눌림목, 상승이 나오면 눌림목. 주가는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 제가 아까 주가를 움직이는 주체가 누구라고 했죠? 바로 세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처럼 세력들은 주가를 굉장히 위아래로 흔들면서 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한 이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이 없으면은 털릴 수밖에 없다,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주식 혼자 하지 마세요. 아래 번호 010-7735-8283으로 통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매수 매도 타점과 더불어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주식하시면서 지금 현재 주식하시면서 100% 수익을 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저는 금양이라는 종목으로 지금 현재 165%라는 수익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분들 다 지금 현재 100% 넘는 수익을 달성하고 계실 텐데, 제가 9월 무료입니다. 무료 종목 이벤트로 금양 후속주 여러분들께 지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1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무료 종목이고요. 아래 번호 010-7735-8283으로 숫자 1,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금양 후속주 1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추천드리도록 할 테니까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국정보통신 후속주도 좀 받아보셔야죠. 수익 좀 챙겨가신 분들 실시간 대응 좀 안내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서 돈도 벌고 재미있는 주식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많은 분들에게 좀 실시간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이분 같은 경우도 자, 저를 만나고 손실금액이 50%가량 회복이 되었습니다. 조금씩 희망이 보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고요. 여러분들 이런 이모티콘 보내지는 거 실제라는 겁니다. 제가 뭐 가짜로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이분 같은 경우도 뭐 정말 얼마 만에 수익인지 몰라요. 제가 원금 회복할 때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분 정말 감사합니다. 40% 수익 처음 보네요. 제가 원금 회복하는 날도 멀지 않았습니다. 자, 배려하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말씀 하나하나가 정말 감사한 거예요. 이분 일동홀딩스로 아마 제가 알기로 70% 넘는 수익을 보신 분이고, 이분 같은 경우도 전문가님 덕분에 얼마 만에 수익인지 몰라요. 원금 회복하는 날까지 화이팅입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이모티콘이 보내진다는 점, 여러분들 이게 실제 카톡으로 제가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갖고 계시는 종목 같은 경우 궁금하신 종목이나 아니면 갖고 계신 종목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자, 010-7735-8283으로 이 종목명 함께 좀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만약에 이렇게 문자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여쭤볼 겁니다. 첫 번째, 예수금. 왜냐? 예수금이 있어야지 우리가 뭐 다른 종목을 살지 평단가를 낮출지 결정을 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종목에 대한 평단가 여쭤볼 거예요. 지금 평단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비중, 다른 종목들은 얼마나 있는지 종목별로 비중 이런 거 여쭤볼 겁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새로 좀 짤 수가 있겠죠. 매매 시나리오도 짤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뭐 다른 종목을 추천을 드리던 아니면 갖고 계신 종목들 평단가를 낮추던 좀 그런 거는 제가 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종목에 대해서 진단이나 아니면은 종목을 어떻게 조금 정리를 할지 빠져나올지 궁금하신 분들은 종목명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처럼 제가 단기 수익 종목들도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수익 종목은 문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두 종목에서 세 종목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지금처럼 힘든 주식시장 진짜 도움이 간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진짜 주식시장에다가 엄청나게 많은 자금을 좀 잃어봤을 때 저도 스승을 만나고 그러면서 저만의 매매 기법인 시초가 매매 기법도 찾아가고 그렇게 하면서 저도 이 자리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스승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